안녕.
안녕.
오늘은 뭘 할 건가요?
오늘은 뭘 했나요, 혜지 씨?
나는 오늘 치과 갔다가 연기 연습을 하러 연습실을 가서 한 2시간 동안 연습을 했어요.
헐, 연기자. 저는 오늘 8시에 일어나가지고요. 불소 레볼루션을 찍고 친구랑 이태원 가서 빵 먹고 왔어요.
이태원까지 갔다 왔어요?
네.
부지런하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Q&A 질문을 몇 개 받았었는데, 네, 인스타그램으로 받았어요.
아, 인스타로.
그래서 그거 Q&A 질문에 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좀 약간 피곤해 보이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살이 찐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근데 되게 오랜만에 찍잖아.
저도요. 어.
진짜 이게 화면이 진짜 다르지 않아, 약간?
비교될 것 같은데? 어, 맞아.
야, 나 진짜 약간 돼지가 예뻐지려고 화장한 거 같지 않아? <laughs> 진짜로. 좀 봐봐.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영상 편집은 누가 하시나요? 자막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유튜브 하면서 앞으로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음. 일단 편집은 둘이 같이 하죠.
네, 저희 편집은 둘이 같이 하고요. 어떻게 하냐면 영상을 제가 앉아서 자르고 자막을 하고 어느 정도 하고 혜지가 봐요. 쭉 보다가 또 수정 막 자르고 또 편집하고 자막 넣고 제가 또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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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이제 마지막에 됐다, 이 정도 됐다 했을 때 딱 업로드, 그런 식으로 하고요.
계속 반복. 어. 음.
그럼 앞으로 이렇게 유튜브 하시면서 목표가 뭐죠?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재밌는 영상 만들기?
아, 본격 유튜버가 되시기로 마음을 먹었나 봐요.
간단하게? 아니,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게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음.
저는 그냥 구독자 1000명 됐으면 좋겠어요.
1,000명?
진짜 이게 약간 하루하루 막 한 명 한 명 늘 때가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큰 목표는 아니지만 작은 목표.
맞아, 맞아.
일단은 난 1000명이 되는 게 난 목표야.
나는 재밌는 영상을, 사람들이 웃을 수 있는 영상을 많이 많이
자, 그럼 개인기 타임 웃겨주세요.
편집.
골룸. <laughs> 두 번째 질문, 골룸 맞나요?
아니,
골룸 맞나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골룸 맞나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는데 골룸 맞나요?
제가 중학교 때 약간 좀 되게 말랐어가지고 별명이 골룸이었어요.
<laughs> 왜? 나도 말랐는데 나는 별명이 골룸은 아니었어. 아, 너 까매서.
까맣고 눈만 되게 크고
야, 너 닮았다 약간.
진짜 되게 말라가지고.
골룸 맞아요? 그래서?
아니에요. 유튜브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계기가 궁금합니다.
혜지인 유튜브는요, 사실 제가 하자고 정말 많이 얘기했어요. 제가 쫄랐어요, 사실은. 그냥 우리가 추억 쌓기용으로 일기장처럼 하자, 하자, 하자 하다가 심지어 내가 혼자 들고 다니면서 찍고 혜지가 걸쳐서 나오게 찍고 하다가 꼬셨죠. 결국 성공! <laughs> 여러분, 혜지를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건 다 저 때문입니다.
샛별분식 단골인데 인천은 잘 안 오시나요? 인천 자주는 못 가고 한 달에 한두 번은 가요.
타임! 자, 샛별분식이 어디냐? 샛별분식이 무엇이냐? 설명해 주세요.
샛별분식은 저희 오마니가 엄마가 하는 가게예요. 그래서 떡볶이, 분식 진짜 먹고 싶다. 분식집인데요.
인천 연수구에 있고요.
동춘동에서 음식백화점 샛별분식을 모르는 80, 90년대생은 없을 거예요. 장담. 저는 근데 거기서 진짜 알바도 하고 인천 가면
얘 있잖아요. 인천 그 뭐지 여러분, 인천 사시는 여러분, 요새 배달하는 그거 많잖아요. 어플. 거기에서 샛별분식에서 시켜보세요. 혜지가 배달을 간다니까요?
배달 시키면 제가 갈 수도 있어요.
나도 배달할래.
그래, 같이 하자.
이구동성 게임이나 텔레파시 게임 같은 걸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우리 딱 3개만 해보자.
그래.
아, 우리 하나도 안 맞을 것 같아. 그러려나?
짬뽕 짜장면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면. 소주 맥주 하나 둘 셋. 소주.
맥주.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콜라.
사이다.
안 맞아, 안 맞아. 나 짬뽕 할 걸 그냥 아예. <laughs> 두 분은 스스로 자존심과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 어떤 방식으로 회복하나요? 이거 진짜 좋은 질문이다.
저는 약간 원래 스타일이 조금 뭔가를 잘하거나 칭찬받거나 내가 스스로 잘했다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저를 다그치는 편이고, 약간 뭔가가 스스로 자존감이 떨어지는 일이 생겼을 때는 되게 저를 칭찬하려고 많이 노력해요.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이죠.
맞아요. 어쩔 수 없어. 그냥 계속 생각과 거울을 보면서도 계속 일어나서 난 할 수 있고 난 잘할 수 있고 좋은 일만 생길 거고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해야지 자존감도 자신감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동의하십니까?
그럼요.
화이팅!
혜지인 언니의 평소 잘 입는 옷 스타일링은?
아, 옷 스타일? 언니들은 말이야. 이름이 뭐죠?
유라?
유라야, 언니들은 말이야. 편한 옷을 좀 추구하고. 사실 우리 옷 못 입어. 너 옷 잘 입냐? 너 너가 옷 잘 입는다 생각해?
아니? 아니, 나는 진짜 그냥 편한 위주.
그리고 누가 입어서 예쁘면 따라 입고.
응. 주관 없는 스타일.
우리 <laughs> 지나가다 이거 예쁘다? 사!
응.
코디 해놓은 거 있으면 사!
응.
아, 근데 진짜 제일 예쁜 거는 그냥 흰 티에 청바지야.
맞아, 맞아.
너 진짜 예쁘잖아, 그렇게 입으면.
아니야.
너 까만색 티에 딱 청바지. 끝났다.
꿀광 피부의 비결과 동안의 비결과 미모의 비결을 알고 싶습니다. 꿀광 피부는 아니고요, 사실. <laughs> 동안? 저는 어릴 때 되게 노안이었어요. 되게 노안이었어가지고 나이가 들수록 이제 점점 나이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어릴 때 노안이면 점점 동안인 경우가 있더라고요. 동안인 걸 이렇게 인정해버리네.
너 동안이지. 나는 솔직히 모르겠어. 근데 나도 점점 동안이 되고 있다곤 하는데 저희 92년생.
내년 30.
미쳤다. 두 분은 언제부터 친했나요? 처음 보자마자 친해졌는지 첫인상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우리 언제부터 친했나요?
몇 살? 하나, 둘, 셋. 18.
18.
저희가 고등학교를 같이 다녔는데,
고등학교 친구예요, 저희는.
저희는 예고라서 고1 때부터 다 같이 지내고 학년에 별로 없었어요. 같이 다닌 친구들이.
근데 고등학교...
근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고1 때 한마디도 안 했어요.
야, 진짜 한마디도 안 했냐?
그래. 할 얘기가 뭐가 있어?
첫인상에 대해서 그럼 얘기하자. 할 얘기가 뭐 있냐고. <laughs> 첫인상.
아니, 이제 왜 고등학교 때 저희 때는 나 때는 말이야. <laughs>
우리 때는 말이야.
증명사진을 다들 찍어가지고 하나씩 바꿔서 서로 나눠주고 막 교환하고 막 이랬었어요.
교환.
근데 지인이가 아까 말했듯이 활동을 했어가지고 지인이 증명사진을 다들 갖고 싶어 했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약간 그런 거에 관심도 없기도 했고 그래서 근데 지인이 뒤에 앉게 됐는데 갑자기 지인이가 애들이랑 막 이렇게 막 증명사진을 나눠주고 있다가 이러면서 딱 주는 거예요. 달라고도 안 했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받았죠. 그리고 아, 쟤는 진짜 병이 단단히 걸렸구나.
연예인병?
연예인.
오해하시겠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 이제 혜지의 첫인상. 근데 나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면 우리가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친해졌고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입학하기 전에 우리가 소통을 했었던 거지.
아, 맞아. 아, 맞아. 그게 첫인상이지.
야, 그게 첫인상이야. 왜냐면 우리가 이제 예고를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고를 들어갔으니까 이제 예고 붙은 애들끼리 싸이월드 이제 1촌을 맺으면서 친해졌어.
응. 싸이월드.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그 당시에 혜지가 정말 이렇게 클로즈업, 땡땡 요만큼 클로즈업 이렇게 해가지고 눈 정말 크게 뜬 셀카 사진, 꼬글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눈 뜨고 찍은 사진 <laughs> 혜지가 있는 거야.
아, 진짜?
김혜지래. 야, 너 그 사진 진짜 레전드였어.
기억이 안 나.
근데 얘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무슨 지하철역에서 만났어.
맞아, 맞아, 맞아.
입학하기 전에 서로 얼굴 보겠다고.
어, 어.
그리고 우리가 고1 때 그렇게 친하지 않았고
응.
고2 때 친해질 당시에 혜지가 우리 수학여행 가가지고 빨간색 스키니진을 입고 있는 거예요. 차여워.
패셔니스타라고 생각했어?
아니, 아니, 아니? 정말 안 어울렸어, 너 솔직히. 아, 몰라?
아니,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혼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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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야, 나 망했어.
아니, 아니, 그것까지 설명할 필요 없어. 끝!
너 때문이야.
뭐가? 그리고 저희가 본격적으로 친해지게 된 계기가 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우연히 같은 이렇게 짝꿍처럼 이렇게 자리에 앉았어요.
응,
우연히. 우리가 이렇게 수업하다가 심심해가지고 교과서에다가 떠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혜지야, 뭐 너 남자친구 있어? 이게 시작된 거야.
응, 맞아.
그래서 얘가 나 뭐 있어, 뭐 없어 이렇게 했겠죠? 그래서 뭐 넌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 <laughs> 이거 둘이서 너는? 난 이런 사람, 너는 어떤 사람? 둘이 막 그때 당시 너 뽀뽀 해봤어? 막 이런 거 했겠.
어, 어, 맞아, 맞아.
우리 그런 거 했어, 그치? 너 뽀뽀 언제 해봤어? 막 이런 거.
그게 저희가 생각할 때는 되게 파격적인 얘기여가지고, 뽀뽀하고 막 이런 게 너무 파격적인 얘기여가지고, 어, 어, 정말 누구한테도 말하지 못할 비밀이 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수업 시간에, 국어 시간에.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된 거야. 너 남자친구랑 뽀뽀 해봤어? 이러고 둘이 막 이렇게 해서 얘 앞에 있는 유동훈이 야, 너네 진짜 시끄러, 조용히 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막 <laughs> 기억나? 그렇게 하다 베프가 됐잖아요. <laughs>
서로가 가장 예뻐 보일 때, 얄미울 때, 부러울 때, 싫을 때가 언제인가요?
되게 디테일하다.
아, 그러니까. 예쁠 때.
혜지가 예쁠 때? 아, 너무 많은데 솔직히.
그러면은 제일 기억에 남는 제일 예뻤을 때를 얘기해보자.
그래.
아, 진짜 너무 많은데.
아, 나 있어.
나도 있어. 생각났어.
너는 쌩얼로 너가 진짜 쌩얼 민낯으로 머리를 안 감아서 똥머리를 이렇게 하고 그 탐앤탐스 내 앞자리에 앉아있는데 손예진으로 보이는 거야. 아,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진짜로. 내가 그래서 사진도 찍어놨다니까. 너무 예뻐서. 그 당시 그 모습이 너무 예뻤어.
나도 최근인데, 비교적 최근인데, 제가 지인이 일하러 가는 거를 따라간다고 막 했을 때가 있었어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지인이가 이제 방송을 하고 막 하러 가려고 이제 샵을 갔죠. 샵을 가서 화장이랑 드라이를 딱 하고 나왔는데 여기 밑에 반짝이를 탁탁탁탁 이렇게 붙여가지고 진짜 너무 낯선 사람 보듯이 제가 이렇게 봐가지고 지인아 진짜 예쁘다 막 이랬다.
아, 맞아.
그 다음에 얄미울 때
저는 혜지 얄미울 때 있어요.
언제요?
자기는 아닌 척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런 거 있잖아. 저번에도 먹방할 때 내가 얘기했잖아. 지인아 이거 먹자. 먹을래? 이렇게 해놓고 내가 혜지야 먹자. 이러고 배불러. 이럴 때 있잖아.
너도 배부르다고 하면 되지. 넌 먹잖아.
이거 봐, 이거 봐. 나를 진짜 날 갖고 논다니까?
어떤 놈이 이제 총알
약간 얘는 날 다룰 줄 아는 게 얄미워.
아, 정리가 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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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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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열받아.
지인이는 뭔가 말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라 표정이 있어요.
이지랄을 하더라고.
<laughs> 얄미운 표정?
되게 이렇게 하는 그 표정이 있어.
아, 난 아닌.
그리고 이 웃음소리, 이 웃음소리, 이거. 지인이가 부러울 때, 지인이 부러울 때는 약간 저는 뭐든 약간 심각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일이 있으면. 아, 이거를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 이런 생각인데 지인이는 그거를 너무 쉬운 길 하나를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은 그게 끝이에요.
그게 부러워?
너무
난 답답해, 너가. <laughs> 나는 근데 반대로 너가 부러운 게 뭐냐면, 저는 한 감정에 대해서 딥하게 빠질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나 너무 우울해. 이게 될 때가 있고, 내가 슬프다? 내가 너무 슬퍼. 그리고 막 하나의 걱정이 시작됐다? 나 너무 걱정해. 이런데 혜지는 그 한 감정에 빠지지 않고 그 중립을 지켜요.
음,
본인이. 난 그게 너무 부러워.
음,
그래서 항상 얘한테 그걸 배우고 싶고 좀 본받고 싶고, 그래서 제가 너무 이렇게 딜레마에 빠져있거나 힘들거나 이럴 때 항상 찾는 친구가 혜지예요.
음.
그래서 부럽 부럽. <laughs> 다음.
싫을 때.
아, 싫을 때. 나 없는데?
싫을 때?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앞뒤 없는 Q&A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음.
<laughs> 앞뒤가 없죠.
정말 앞뒤가 없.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 조금 풀리셨는지 궁금합니다. 원래 이 정도 하면 멘트가 다음에서 다 튀어나와야 되거든.
음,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쓰시는 댓글들 저희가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많이 써주시고요. 저희는 그럼 이제 집에 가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